같은데 돌 뒤에서.
이쪽에도 소리 나는데 방금?
아까 걔 친구 아니에요? 죽었다고 떴어요, 걔?
모르겠어요. 방금
설마 여기서 뭐 살리지 못하지 않나? 살렸을라나?
뒤가 되게 신경 쓰이는데.
아니, 근데 아까 주현 씨
어, 봐봐요. 봐봐요. 저 집에 있잖아.
어, 집에 있다.
<laughs> 집에 있잖아.
이거, 아, 이러면 여기서도 맞을 각인데? 저 돌 뒤에 있거든요.
아, 없는 척 하면 돼요. 저 여기 존버할 거예요.
자리는 좋네요. 어차피 쟤 나와야겠네, 그러면.
예, 그 뒤통수 한 대 치면 돼요. 어, 죽었다. 방금 했어.
오케이.
예, 하네.
주현씨, 뒤는 사운드로 의지하고 앞만 보시죠.
저기 뭐 있나? 이거 되게 신경 쓰이다. 아! 아야, 아니야.
오른쪽, 오른쪽, 그쪽, 그쪽. 아니, 아니,
일단 얘 죽었다고 생각하고 가요, 그냥.
오른쪽이에요. 주현씨, 오른쪽이에요.
알아요, 알아요.
오케이, 오케이. 쏜다.
어, 안녕, 친구야.
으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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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여기 있다.
빵!
야, 이거 같이 살자. 야,
<laughs> 야, 얘 막, 이분 말하고 있어, 주현 씨.
야, 야, 아야, 오지 마, 이쪽 오지 마, 오지 마.
잊지 말라.
나도 혼자야, 오지 마, 꺼져.
차려 채워, 차려 채워, 일단 차려 채워, 일단 차려 채워. 차려 채워, 차려 채워. 오케이. <laughs>
오지 말라고.
존나 멋있어. 졸라 멋있어.